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현장을 오늘은 먼저 찍겠습니다. <laughs> 아직 편집 못했는데 햇살이 너무 좋아. 여러분한테 이 햇살을 놓치기 싫어서 분갈이 하는 거 영상은 뒤로 넣겠습니다. 어큐라, 제가 이름 몰라서 헤맸던 아가를 이렇게 멋진 농분에 심어줬어요. 또 하나의 작품이 나온 것 같죠? 화분만 이뻐도, 아가만 이뻐도 아주 아주 어여쁩니다. 아우, 좋다. 그죠? 얘도 같이 심어줬어요. 부용. 요 화분이 요런 거 심기가 딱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심어줬고요. 저의 왕대품 원종 에보니도 심어줬습니다. 이렇게 해야 좀 카리스마가 나올까요? 진짜 크죠? 정말 예쁘죠? <laughs> 하엽 한 세 장, 네 장 띈 것 같아요. 잘 자라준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꽃 소식을 전할게요. 짜잔! 꿩의비름 꽃이 안 핀다, 안 핀다. 이게 몇 개월을 물고 있었던 건데 이렇게 어느 게 꽃이고 어느 게 잎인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만개를 했습니다. 얘는 아직 여기, 여기 피고 있죠. 이렇게 요런 데도 피는 거 있고 오물인 거 있고 아직. 아우, 근데 정말 이쁘지 않아요? 얘가 두 포, 여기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화분이 두 개예요. 이쁘죠? 근데 얘, 얘, 얘도 꽃은 폈어. 색깔은 그렇게 나진 않는데, 얘가 저 충청도 출신의 꿩의비름이거든요. 작년 막 태풍 몰아치던 때 법주사 앞에 가서 사왔던 앤데, 겨울에 다 죽어가더니 또 잎이 이렇게, 요 위에 보이시죠? 요거 다 잘라준 거예요. 잎이 이렇게 나더니 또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. 한국의 야생화답습니다. 완전 꽃밭 예쁘죠? <laughs> 이제 이 바깥에서 꽃놀이랑 꽃보다 이쁜 다육이랑 다 보셨으니 분갈이 영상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거꾸로. 아, 오십구 분은 전해드리고 가야겠다.
한쪽 방면, 자유로 방면 서행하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좋긴 한데 이렇게 뿌옇죠? 막 청명한 가을 하늘 이런 건 못 보는 것 같아요. 제일 롯데가 안 보이는 거 보면. <laughs> 분갈이 영상으로 곧 찾아뵐게요. 거꾸로 하니까 좀 신기하죠? <laughs> 벌써 다 봤는데 어떻게 해놓았는지. 어큐라도 쑥쑥쑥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쭈물쭈물 눌러주고 쑥. 적심을 해서 키운 애더라고요. 이게 뿌리가 니은자로 돼 있어. <laughs> 원종 에보니 너무 이쁘죠? 하엽도 한 두세 개밖에 없어서 잘 뜯어줬습니다. <laughs> 혹시라도 손톱 다칠까봐 빈 풀분에 저렇게 얹어줬어요. 조 화분이 의외로 좀 높이감 있는 애들 심어주니까 예쁘더라고요. 가성비 좋습니다. 오천 원이었거든요. 부용. 다 됐다. <laughs> 먼저 다 설명을 하, 해드리고 와가지고 그런지 할 게 없는 것 같아. 지금 깔만 깔고 대립 휴가토 넣고 중립 마사 넣고 소립 마사 넣었어요. 화분이 높이도 있는 데다가 너무 많은 흙이 들어가면 물마름이나 기타 통풍들 그런 거 조심해야 되니까요. 약간 삐딱하게 돼서 마무리할 때는 잘 잡아줬습니다. 약간 삐딱하죠? <laughs> 근데 아까 보실 때는 안 삐딱했죠? <laughs> 흙을 마구마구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사 넣을 때 꼭 그 목대까지 꼭 마사를 넣어주세요. 그래야 흔들림 없이 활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잎장이 뭐 안 들리는 것까지야 막 억지로 들을 필요 없지만 들리는 데까지는 핀셋으로 해가지고 쑥쑥쑥 목대까지 넣어주세요.
어머, 벌써 사진 나왔다. <laughs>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